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때 같이 벗서명다쁘호 갔던 형님이랑 야간 라이딩을 하기로 했습니다. 뭐 굳이 야간 라이딩을 하기로 했던 건 아니고 만난 시간이 야간밖에 안 돼가지고 여덟 시까지 만나기로 했고요. 장마 기간 때 이제 하도 안 타다 보니까 둘 다 초기화가 돼서 오늘 만나서 뭐 연습 겸 그 형님이 이제 자주 타시는 코스 같이 한번 가보자라고 제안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고개 세 개 정도를 넘는 코스라고 하는데 오메기 맞나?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오메기랑 하오고개랑 여우고개 뭐 이렇게 가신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연습하기 좋은 코스라고 하는데 연습이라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넘으면 다행이에요 지금. 하도 진짜 오랜만에 uphill을 한 세 개를 해야 돼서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 만나서 어떻게 돌지 또 정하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전조등을 하나가 아니라 보조 전조등을 하나 더 끼고 왔어요. 어 뭐야, 가민이 눌려버렸네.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성남 그 고개들이 엄청나게 어둡습니다. 그리고 그 뭐 사람이 다니는 고개들도 아니고 차들도 잘 안 다니는 고개여서 좀 밝게 하고 가려고 전조등을 하나는 근데 되게 약한 거예요. 어차피 백 루멘인가 이백 루멘인가 그거밖에 안 되는 거고, 원래 쌍으로 두 개를 낄까 하다가 약간 오버 같아, 약간 오버 같아서 약한 거 하나 달고 왔습니다. 근데 야간 라이딩 하실 때 상황에 따라서 뭐 백 루멘짜리 이런 거 약하게 켜고, 지금 이럴 땐 밝으니까 끄고 이렇게 깜빡이로만 켜도 괜찮죠. 전조등을 꼭 앞을 비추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 있으니까 좀 알아달라라는 용도로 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끼면 괜찮죠. 경기도 이쪽은 퇴근 시간, 그러니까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만 피하면은 일곱 시만 넘는 시간이 되면은 차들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특정 지역을 가지 않는 이상 뭐랄까 번화가? 그래서 서울이랑 다르게 고개들 어필하기가 되게 수월하죠. 아, 그리고 전조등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분들이 댓글로 되게 많은데 <laughs> 제가 거의 답변을 다 하긴 하는데, 아, 나중에 전조등, 전조등 특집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뭐 몇 루멘 이상이면 충분하다 뭐 이런 것들, 뭐 가성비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이마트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밤에 가려니까 헷갈리네요. 낮에는 잘, 알, 잘 알았던 길인데 밤에 보니까 또 달라 보이네요. 그래서 어, 어디로 가더라? 잠깐만, 천천히 가. 저기 보이네요, 이마트. 약간 헤맸지만 제 시간에 도착하고 왔습니다. 아직 안 오신 건가? 아니면은 다른 쪽에 계신가? 아직 여덟 시가 되진 않았거든요. 기다려 봐야겠네요.
아, 오셨네. 바로 뒤따라 오셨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촬영 좀 하려고요.
아, 진짜요?
<laughs>
저기 뭐야, 그냥 제가 원래 타는 대로 그냥 그 페이스대로 탈게요.
네.
그래도 돼요?
제가 못 따라갈까요?
아니, 못 따라가지 않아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데.
아, 초기화 돼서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어차피 저도 지금 오랜만에 타는 거라서 똑같고, 제 심박 그 카테고리 있잖아요. 존 사에서 오 사이로 바꿀 거예요.
그게 몇인데요?
그냥 간단하게 뭐 백육십 이하로 안 떨어질 거예요.
아, 엄청 빡세겠는데요?
근데 저는 심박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최고 심박이 백구십사 정도 되거든요.
백구십사요?
네.
아, 기, 좀 길을 몰라가지고 못 따라가면 어떡하지? 일단 가볼게요, 한번. 예. 근데 이제 자도를 언제 들어가요?
차도요?
예.
차도 없는데?
다 공도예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아, 어, 일단 따라가 볼게요.
왜요?
어, 잘 따라가야 될 텐데. 신호 같은 거 잘못 걸리면 큰일 나는데, 이거.
신호가 없어요.
전조등을 켜야겠다. 제일 약하게 일단 켜놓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진짜 트레이닝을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미리 밑밥을 하나 깔자면은 길을 아는 사람이 앞장서고 길 모르는 사람이 뒤에 갈 때 길 모르는 뒤에 가는 사람이 훨씬 힘듭니다. 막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막 가속하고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어디에 막 방지턱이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 길이 안 좋은지를 몰라서 뭐 어떻게 되겠죠. <laughs> 안 되겠다 싶으면 저는 중간에 뭐 집에 가야겠죠 뭐. 형님 근데 식사하고 나오셨어요?
아니요.
안, 안 하셨어요?
네.
저도 안 했는데.
저 신호 제대로 되니까 좀 보다 가세요, 이거.
에? 아, 신호 맞춰 간다고요?
네, 저거,
아, 직진인 건가요?
네, 직진이죠.
내려가서? 아, 역시 대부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신호를 타이밍에 맞춰서 가려고 해요. 클릭 끼는 게 싫어서. 아, 이번 차례예요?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계시네. 계속 약 어필이군요. 아직까지는 밝은데 좀 이따 되면 또 확 어두워질 겁니다. 장소에 따라 이런 가로등 없는 데도 많기 때문에 벌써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어둡죠. 무지하게 어둡죠. 저런 데 보면은 카메라에 비치는, 비치는 정면은 이렇게 가로등 때문에 밝아 보이지만 다 산입니다 지금. 계속 어필이야, 계속.
아, 밝게 해야겠네요. 와, 미쳤네. 이게 오메기 고개인가? 아, 아, 저 양반은 초기화가 안 된 것 같은데? 아, 몇 프로야, 씨발. 아, 십사. 계속 올라가지. 아, 이래서 뒤에 가면 힘듭니다. Nope. 어디까지 힘을 주고 달려야 될지 몰라요. 언덕이 어디가 끝인지도 모르고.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아, 얼굴에서 열이 나 지금. 아, 운동 막 빡세게 하면 몸에서 열나듯이 지금 계속 얼굴에서 열이 나고 있습니다. 귀도 뜨겁고. 아, 내려갔나 본데요. 안 보입니다. 아, 내리막이나 평지에서 따라잡아야 되는데 그러기도 힘들 것 같네요. 여기 또 이거 모르는 어필이라서 빨리 내려가는 것도 힘들고 야간이라서 더 위험하네요. 천천히 내려가야죠 뭐. 어, 기다리셨네?
아우터로 바꾸세요.
안 들리는데? 뭐라고 하시는데 지금? 저는 이거 모르는 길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굉장히 어둡네요. 와, 벌써 땀범벅이야, 씨. 와, 위험하죠? 전 여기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 지금. 와, 땀 미쳤다. 직진이랍니다. 아, 경기도는 이런 게 좋죠. 차들이 없어요, 이렇게. 일정 시간 지나면 좀 번화가라든가 하여튼 특수한 장소 외에는 이렇게 좀 뻥 뚫린 곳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신호가 걸렸군요. 방금 그게 오메기 고개예요?
네.
와, 하오 고개는 째바리가 안 되는데?
짧잖아요, 네.
예. 아, 확실히 진짜 차가 없어서 좋아요.
네.
경기도 살면 한 십 분만 이동해도 차가 없어요, 진짜. 신호가 또 걸렸네. 직진이에요?
네.
계속? 일로 들어갔다 넘어가죠. 일로 들어갔다 넘어가죠.
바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너로 바꾸세요, 이너로.
에?
이너로. 언덕 올라가야 돼, 이너로 바꾸세요.
아, 이건 아마 이름 없는 uphill일 겁니다. 가는 길에 그냥 스쳐가는 거. 아, 여기 백운호수인가? 밤에 오니까 잘 모르겠네요. 아, 우회전이요? 가는 곳마다 uphill이야. 아, 진짜 초기화 됐다. 아, 네. 저 형님은 확실히 초기 안 됐습니다. 아, 타고난 힘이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또 무슨 고개일까? 아, 계속 무슨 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 이름이 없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아, 어, 또 터널이 나오네. 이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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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터널이야. 아, 와, 내 키가 사 점 오 미터 이상이면 저길 안 가도 되는데 내 키가 사 점 오 미터가 안 되네. 아, 학현터널? 맞나? 잘 모르겠네요. 나무 때문에 안 보여요. 아, 내리막길 나오면 뭐하냐고. 나는 이거 씨, 브레이크 밟으면서 천천히 가야 되는데 올라오기는 겁나 힘들게 올라오고 내려갈 때는 보상도 못 받고 씨. 아, 이거 하오고개 가는 길이죠? 네, 서로 지금 클립 빼기 싫어서 지금 <laughs> 최대한 뻗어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저 형님은 뺐고 나 안 뺐습니다. 전, 저 형님은 뺐고 전 안 뺐습니다. 아마 저희가 오늘 도는 코스 중에 유일하게 여기가 차가 많을 거예요. 여기 차선이 좀 넓잖아요. 하오고개 또 거기 진입하면은 차선 두 개로 바뀌고 어두워집니다. 예전에 제가 하오고개 야간에 간 영상이 하나 있죠? 여기는 밤에 가면 무섭습니다. 공동묘지가 있는 곳이라. 이제 저 도깨비도로 여기 터널 지나면 어두워집니다. 차들도 없어지고.
두둥 하오고개입니다. 여기 무지하게 어둡죠? 한번 꺼볼까요? 아이고, 자꾸 랩을 누르게 되네, 씨. 잠깐만 꺼보겠습니다. 아, 가로등이 이렇게 군데군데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이 옆은 공동묘지입니다. 여기를 안 무섭게 넘으시려면 그냥 이 빛만 보고 가시면 돼요. 옆을 보지 말고. 그리고 아마 겁이 내가 진짜 많다 이러시는 분들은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 밤에 오시면. 아, 저 무서운 글귀 보이죠? 청계 공동묘지 관리사무소. 이 옆은 묘지들입니다. 전 지금 혼자 가는 거나 다름없죠? 근데 여기 예전에 한번 와봐서 그런지 갈만하네요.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 아, 귀뚜라미 소리, 풀벌레 소리. 차라리 이런 소리 나는 게 나아요. 아무 소리도 안 나면 진짜 무섭죠? 그리고 하오고개는 이쪽에서 올라가는 게 반대편에서 올라오는 것보다 한 한두 단계 더 힘듭니다. 반대편이 더 경사도가 좀 완만해요. 뭐 거미 같은 것들 엄청 많네. 까마득하게 멀리 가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물통이 안 열려서 잠깐 물통 열었을 뿐인데 아예 보이지가 않네요. 저기 다리가 보입니다. 다리가 보이면 정상입니다. 와, 너무 힘들어. 안 그래도 자린이지만 초기화까지 겹쳐서 더더욱 자린이가 되었습니다. 하오고개는 많이 와봤지만 야간에 제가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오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 처음 보네요. 와, 많은데? 아우, 시원해, 씨. 하오고개는 엄청 어둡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는 이제 낮에라도, 낮에든 밤에든 몇 번 와봐서, 아, 처음 오시면 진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 사람 진짜 많다. 진짜 또 동호회인가 봐. 계속 올라와, 사람이.
아, 그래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게 카메라에 어떻게 비칠지 모르겠는데 저 끝이 그냥 되게 어두워요. 그냥 시커매요. 그냥 제 시야에 보이는 저 끝은 시커매서 전조등이 저기까지 비춰주지도 않고 위험합니다. 그리고 자도 아니고 이런 데 도실 때는 전조등 각도를 살짝 올리세요. 좀 멀리 비칠 수 있게. 이게 멀리 비치면 비칠수록 더 안전하니까 이런 데서는 좀 멀리 비치시길 바랍니다. 이런 데서는 뭐 눈뽕은 없잖아요. 자도처럼 막 좁고 막 건너편에서 자전거가 무조건 오는 상황이면은 이거 눈뽕 방지 각도 하는 게 좋고 아래로 비추는 게 매너인데, 여기는 뭐 눈뽕 할 일도 없고, 이렇게 어두울 때는 아는 길도 낮에 올 때랑 확 다르잖아요. 느낌이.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진짜. 천천히 가시고. 어? 여기까지만 돌게요? 네? 여기까지만 돌게요? 여우고개까지 돌 줄 알았는데 하오고개까지만 돌고 다시 하오고개로 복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저 때문에 천천히 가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계속 중간중간 섰잖아요.
그거 빼고는 똑같이 갔어요.
하오고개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야간에.
겁나 많아요. 원래 이것보다 더 많아요.
야간에? 야간에 왜 많아요 여기?
여기 가깝잖아요, 성남에서.
네.
성남 자도로 이렇게 올 수 있잖아, 앞에까지.
저 예전에 하오고개 야간편 한번 찍었었잖아요. 그때 열한 시에 와서 그런가?
그때 너무 늦었고,
어, 이 시간에 원래 많은 거예요?
금요일 밤이나 좀 이렇게 일- 지금처럼 일찍 오면 사람 되게 많아요.
하오 이쪽은 원래 야밤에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자전거 탄 지가 지금
삼십사 분? 삼십 분 됐어요.
그 정도 됐거든요? 네. 삼, 사십 분? 거기에 지금 삼, 사십 분 만에 누적으로 삼백을 오르긴 했는데 내일, 내일부터 또 비가 온, 비 소식이 있어요. 아시죠? 지금 계속 비 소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또 당분간 못 타실 거란 말이죠. 여기 온 김에 여우고개까지 둘렀다 가죠.
뭐 갔다 오세요. 저 외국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다 차 몰고 오시는 분도 많고. 하여튼 뭐 성지, 여기도 성지네, 성지. 예전에 야간 촬영할 때는 열한 시인가? 뭐 하여튼 늦은 시간에 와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 아, 하오고개는 이쪽으로 가는 게 수월합니다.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강아지 카페? 이런 게 없었어요, 원래. 새로 생겼네요. 예전보다 덜 무섭네요. 예전에 이런 거 없어가지고 시커맸습니다, 옆에가 그냥. 저기 낮에 공사하는 걸 몇 번 봤는데 불이 켜져 있는 건 처음 보네요. 아, 사람 진짜 많다.
이런데 이 시간에 오면 불이 켜져 있는 건가? 원래가? 나 근데 너무 늦게 왔었나? 이런 거 켜져 있는 거 못 봤는데? 아, 으, 힘들었다. 힘들었다. 어메. 아니, 이렇게 힘든데 나는 왜 여우고개까지 가자고 했을까? 이제 내일이랑, 아니, 내일부터 또 비 소식이 있어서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좀 더 돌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하오고개 지나서 다시 오메기까지 아, 이거나 잘 해야겠네요. 바닥에 벌레들 엄청 많습니다, 여기. 아, 주변이 이게 산같이 숲이라서 벌레들이 엄청 많네요. 벌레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름 야밤에 업힐 마땅히 오를 만한 데가 없죠. 하오고개 반대편 완료네요.
두 번째 신호등까지.
두 번째 신호등이요?
네.
네.
거기서 달릴, 달릴게요.
거기까지 달린다고요? 네. 아따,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요. 또 밤에 타면 또 이런 게 또 신나죠. 여기는 좀 길이 넓고 훤하고 달릴만 하죠. 하오고개 다운힐보다는 훨씬 안정감이 있네요.
여기 내려서 걸어야 돼.
여기요? 왜요?
이렇게 없어갖고.
뭐가 없어요?
자전거 타고 건너다니는 거 없어서.
이 부분만 자르면 되죠. <laughs>
이런 이제 술
아, 다시, 다시 그러면 자를게요, 이거. 제가 말한 거 자르고. 저희는 이렇게 늘 신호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
걸어서 다니면서. 서울에서 삼십 년을 넘게 살았는데 경기도로 이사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몇 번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전거 탈 때, 뭐 낮이든 밤이든 자전거 탈 때 좀 좋습니다. 아, 아까 그 터널이네. 반대편은 짧네요. 우리가 왔던 업힐 그대로 내리막을 가겠죠, 이제.
가민을 쓰면 좋은 이유는 제가 왔던 길 지도가 보이죠? 하늘색으로. 잠깐 좀 비춰줄까? 이게 제가 왔던 길이 보입니다. 이렇게. 어, 어떤 길이든 막 갔다가 그대로 돌아오면 됩니다. 길 잃어버릴 염려는 없죠. 근데 이제 먼 거리 갈 때는 다시 돌아올 수 없으니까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오는 코스보다는 뭐 어딘가를 이렇게 찍고 돌아오는 코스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지도 같은 걸 넣고 가는 편인 거죠. 또 필이야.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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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밟아, 밟아, 밟아.
사육당하고 있습니다. 아, 다리야. 내 다리. 그래도 왔던 길 내리막이라 지도가 보이니 조금 편하네, 아까보다. 아, 돌아가는 길도 만만치 않네. 여기가 오메기 고개가 있구만. 일단 오메기 고개까지 잘 넘어가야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힘드네요. 초기화 극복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아, 극복이 안 되고 피로도가 더 쌓이는 기분입니다. 아, 오메기 고개는 아, 어느 쪽으로 올라가도 힘드네요. 그나마 지금 이쪽이 아, 좀 더 긴 대신에 경사도가 완만한 것 같습니다. 제 느낌입니다. 그냥. 근데 제 정확하지 않아요 지금. 원체 지금 몸이 힘들어서 와, 저 끝이 안 보여. 이게 지금 카메라에 아마 이 빛까지만 보일 텐데 저 빛 넘어서 아, 저 언덕 끝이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아, 아, 웬 벌레가 여기 붙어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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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저는 아까침에 하오고개 거기 말고는 지금 다 모르는 길입니다, 지금 현재.
좀 모자라요?
네?
조금 더 탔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은 충분히 힘들어요. <laughs> 여긴 자도도 무섭죠? <laughs> 여기가 의왕 근처 지금 자전거 도로입니다. 안양천. 의왕 근처 안양천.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시간 되면 같이 타요, 그러면.
기록.
근데 저희 누적 고도, 누적 오르막이 거의 육백이에요. 육백에 대략 한 시간 한 십 분, 이십 분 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통 컨디션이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컨디션 좀 좋으면 한 시간 오 분 정도 끊어요. 제가 보기에.
근데 저희는 지금 초기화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보니까,
<laughs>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대강. 점점 좋아지겠죠, 이제 또 뭐. 거의 한 달을 못 탔는데. 한 달이면 거의 초기화 되죠, 진짜.
이 주만 안 타면 심박, 심박은 초기화 돼요.
네.
이 주 안 타면.
그런 것 같아, 진짜.
심폐가 진짜 훌, 올리기는 힘든데 떨어지면 금방이에요. 이 주만 안 타면 초기화 된다고 연구 결과도 있어갖고.
네.
아,
근데 또 저희는 그동안 좀 많이 탔으니까 좀 이렇게 리커버리 하는데 금방 올라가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하면 이제 올라가는데 이 주 정도 쉬면 이제 초기화 돼서 다시 올라가는데 힘들죠. 빨리 올라가긴 올라가죠.
열심히 타야죠, 이제 또 뭐.
네, 열심히. <laughs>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다음 주에 또 봬요.
예.
네, 망해암보다 하오고개가 확실히 더 돌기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긴 또 막상 속도를 빨리 낼 수 있으니까 위험 요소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속도가 빨라져요, 여기는. 망해암은 계속 꼬불꼬불 길이라서 그런 좀 위험은 없는 것 같고, 방금 형님이랑 대화 나눴듯이 하오고개가 확실히 좋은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로. 이왕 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망해암이랑 비교 영상이나 한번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망해암도 가봐야겠네요.